예레미야 18장 말씀입니다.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한 말씀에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라. 내가 거기에서 내 말을 네게 들려주리라 하시기로 내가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서 본즉 그가 넉노로 일을 하는데 진흙으로 만든 그릇이 토기장이의 손에서 터지매 그가 그것으로 자기 의견에 좋은 대로 다른 그릇을 만들더라. 그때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이 토기장이가 하는 것 같이 내가 능히 너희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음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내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뽑거나 부수거나 멸하려 할 때에 만일 내가 말한 그 민족이 그의 악에서 돌이키면 내가 그에게 내리기로 생각하였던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겠고, 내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건설하거나 심으려 할 때에 만일 그들이 나 보기에 악한 것을 행하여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면 내가 그에게 유익하게 하리라고 한 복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리라. 그러므로 이제 너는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너희에게 재앙을 내리며 계책을 세워 너희를 치려 하노니 너희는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키며 너희의 길과 행위를 아름답게 하라 하셨다 하라. 그러나 그들이 말하기를 이는 헛되니 우리는 우리의 계획대로 행하며 우리는 각기 악한 마음이 완악한 대로 행하리라 하느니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누가 이러한 일을 들었는지 여러 나라 가운데 물어보라. 처녀 이스라엘이 심히 가증한 일을 행하였도다. 레바논의 눈이 어찌 들의 바위를 떠나겠으며 먼 곳에서 흘러내리는 찬물이 어찌 마르겠느냐. 무릇 내 백성은 나를 잊고 허무한 것에게 분향하거니와 이러한 것들은 그들로 그들의 길 곧 그 옛길에서 넘어지게 하며 곁길 곧 닦지 아니한 길로 행하게 하여 그들의 땅으로 두려움과 영원한 웃음거리가 되게 하리니 그리로 지나는 자마다 놀라서 그의 머리를 흔들리라. 내가 그들을 그들의 원수 앞에서 흩어버리기를 동풍으로 함같이 할 것이요 그들의 재난의 날에는 내가 그들에게 등을 보이고 얼굴을 보이지 아니하리라. 그들이 말하기를 오라, 우리가 꾀를 내어 예레미야를 치자. 제사장에게서 율법이, 지혜로운 자에게서 책략이, 선지자에게서 말씀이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니 오라, 우리가 혀로 그를 치고 그의 어떤 말에도 주의하지 말자 하나이다. 여호와여, 나를 돌아보사 나와 더불어 다투는 그들의 목소리를 들어보옵소서. 어찌 악으로 선을 갚으리이까마는 그들이 나의 생명을 해하려고 구덩이를 팠나이다. 내가 주의 분노를 그들에게서 돌이키려 하고 주의 앞에 서서 그들을 위하여 유익한 말을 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그러하온즉 그들의 자녀를 기근에 내어주시며 그들을 칼의 세력에 넘기시며 그들의 아내들은 자녀를 잃고 과부가 되며 그 장정은 죽음을 당하며 그 청년은 전장에서 칼을 맞게 하시며 주께서 군대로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게 하사 그들의 집에서 부르짖음이 들리게 하옵소서. 이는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구덩이를 팠고 내 발을 빠뜨리려고 올무를 놓았음이니이다. 여호와여, 그들이 나를 죽이려 하는 계략을 주께서 다 아시오니 그 악을 사하지 마옵시며 그들의 죄를 주의 목전에서 지우지 마시고 그들을 주 앞에 넘어지게 하시되 주께서 노하시는 때에 이같이 그들에게 행하옵소서 하니라. 아멘. 오늘 기도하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 토기장이가 나옵니다. 토기장이는 자기 의견에 좋은 대로 그릇을 만들기도 하고 깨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이 토기장이처럼 하나님의 뜻대로 백성을 세우기도 하시고 허물기도 하시는 주권을 가지고 계신 분이십니다. 그 주권에 따라 이미 정한 뜻을 돌이키시기도 하시지요. 예레미야가 이 하나님의 주권을 이스라엘에게 선포하지만 그들은 듣지 않을 것이고 자기들이 행하던 악을 계속 행하며 살겠다고 반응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에 복종하지 않고 죄악에서 돌이키지 않는 백성들의 끝은 결국 패망과 수치입니다. 아담 이후의 모든 인간이 죄인임을 생각할 때 사람은 죄를 지어서 망하는 게 아니라 회개하지 않기 때문에 망하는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어떻게 해서라도 백성들에게 임한 하나님의 진노를 돌이켜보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하나님도 자기 백성이 돌이켜 회개하기를 원하고 계시지요. 하지만 정작 그들은 선지자 하나쯤 없어도 하나님의 말씀이 없어지는 것이 아니니 예레미야를 없애버리자면서 오히려 선을 악으로 갚고 있습니다. 인간적으로 예레미야가 얼마나 의분이 나고 그들에게 보복하고 싶겠습니까? 하지만 그는 원수 갚는 것과 모든 판단을 주권자이신 하나님께 맡기고 공의를 시행하시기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부당하고 억울하고 불합리한 일들을 얼마나 많이 겪습니까? 하지만 하나님의 주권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을 믿고 신뢰함으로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그분의 말씀과 뜻에 순종합니다. 그것이 예레미야의 모습이고 우리 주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예레미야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셨고 그런 예수님을 통해 죄인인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나라의 흥망성쇠도 세상 만사도 우리 인생의 생사화복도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습니다. 그 하나님만 믿고 신뢰하면서 오늘도 묵묵히 주의 말씀에 순종합시다. 오늘 주의 은혜 가운데 강건하고 평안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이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음을 믿습니다. 원치 않는 상황도, 말할 수 없는 고통도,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억울함과 서운함도 모두 하나님의 선하신 뜻 안에 있음을 믿고 하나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원망과 불평, 누군가를 탓함으로 우리의 심령이 냉랭해지거나 완악해지지 않도록 지켜주시옵소서. 모든 일을 하나님께 믿고 맡기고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을 누리면서 주신 사명의 길 끝까지 걸어가게 하옵소서. 장마기간 폭우와 폭염 속에서 우리를 무탈하고 평안하게 지켜주시고 우리 영육이 건강하고 안전하게 붙들어 주옵소서. 환우들을 붙드사 치료하여 주시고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간절히 기도하며 우리의 기도의 제목을 올려드립니다. 응답하여 주시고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